안녕하십니까. 뉴시스 북한 에디터 강영진입니다. 이십 세기 말 북한에서 수십만 명이 굶어 죽는 비극이 있었습니다. 당시 북한 주민 백 명 중 한 사람이 넘게 굶다가 죽은 겁니다. 북한은 그 일을 고난의 행군이라는 말로 뭉뚱그렸습니다. 말이 좋아 고난의 행군입니다. 오랫동안 제대로 먹지 못해 뼈만 남은 모습으로 시름시름 앓다가 죽는 자식들을 속절없이 지켜봐야 했던 부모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직접 겪어보지 않았더라도 상상만으로도 끔찍한 일입니다. 이십 년도 더 지난 일을 새삼 끄집어내는 이유가 궁금하실 겁니다. 알다시피 북한은 유엔 역사상 가장 강력하다는 경제 제재를 벌써 몇 년째 받고 있습니다. 당연히 경제가 많이 어렵습니다. 그런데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닥쳤습니다. 무거운 짐을 지고 간신히 한 발 한 발 떼고 있는데 그 위에 무거운 돌덩이가 하나 더 얹혀진 형국입니다. 그러자 북한이 다시 고난의 행군에 빠질 수도 있다는 우려가 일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우려라지만 이번 기회에 북한 문제가 해결될 가능성이 커지는 게 아니냐는 차가운 계산도 얼핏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런 우려와 계산이 근거는 있는 걸까요? 북한 경제의 현재 상황을 보는 시각은 입장에 따라 여러 갈래입니다. 그런 것들을 일일이 소개하는 건 따분한 일입니다. 그보다 깊은 안목으로 치우치지 않게 북한 경제의 현황을 분석한 글 한 편을 소개하는 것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지난주 삼팔 노스라는 북한 전문 사이트에 실린 제재를 받는 북한 경제와 코로나십구라는 글을 간략히 요약해 보겠습니다. 필자는 브래들리 뱁슨이라는 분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세계은행의 하노이 상주 대표로 일하면서 공산국가 베트남의 사회주의 계획경제가 시장경제의 총화로 변신하는 것을 지원했던 분입니다. 또 천구백구십칠 년부터는 북한 경제를 연구하면서 북한과 국제사회의 통합 내지 화해 가능성을 모색해온 분입니다. 뱁슨 씨 주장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많이 각색했음을 미리 고백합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뱁슨 씨를 빙의해서 일 인칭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북한 경제가 나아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어느 정도 있었지요. 그런데 이천십칠 년 핵실험과 미사일 시험 발사로 북한의 제재가 심해지면서 오히려 어려워졌습니다. 그때부터 이 년 동안 북한은 남북 정상회담, 북미 정상회담을 하면서 제재를 풀어보려고 했지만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김정은 위원장이 작년 말에 새로운 경제정책을 내놓았습니다. 팔 년 전 김 위원장은 인민들이 다시는 허리띠를 졸라매는 일이 없게 하겠다고 선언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엄혹한 정치 상황 때문에 다시 허리띠를 졸라매야 한다고 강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 자력갱생으로 난관을 헤쳐나가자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 경제 전반을 재정비해야 한다고 역설했습니다. 경제개혁을 강력하게 추진하겠다는 선언이지요. 국가의 통제에서 벗어나 커진 시장을 계획경제체제에 다시 통합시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천구 년에도 북한은 시장에서 축적된 개인 재산을 몰수하기 위해 화폐 개혁을 시도했다가 주민들이 크게 반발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국가의 통제를 받지 않는 시장이 오히려 커졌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다시 시장을 국가의 계획경제 시스템에 통합시키겠다고 합니다. 이미 실패를 경험한 이천구 년과는 다른 방식으로 시장에 대한 통제력을 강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베트남이 사회주의 시장경제 개념을 채택해 사회주의 경제를 자본주의 경제로 바꾸는 데 성공한 것처럼 북한도 이번에 잘만 한다면 새로운 변화가 생길지도 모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벌어지면서 북한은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앞서서 중국 국경을 차단했습니다. 북한 스스로 한 행동이지만 이천십칠 년 강화된 유엔의 북한 경제 제재가 몇 년 동안 달성하지 못한 걸 단 몇 주 만에 달성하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북중 교역 규모가 단숨에 큰 폭으로 줄어든 겁니다. 이처럼 커다란 난관에 봉착한 김 위원장은 지난달 노동당 정치국 회의에서 자력갱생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구체적 내용이 공개되진 않았습니다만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불가피하게 정책을 바꾼다고 밝히기도 했지요. 지금 북한에선 시장에서 외화 사용을 금지하고 공채를 발행해 외화를 환수하는 등 이런저런 강압적 정책들이 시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일들은 모두 나빠지는 경제 상황으로 인해 어쩔 수 없이 벌어지는 일들일 것입니다. 김 위원장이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아직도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 특히 북한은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해 크게 변화하고 있는 국제경제의 흐름에도 적응해야 합니다. 경제개혁이 자칫 북한 내 여러 이해관계자들 사이의 갈등만 키움으로써 북한 사회의 안정을 오히려 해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국제사회가 북한의 적응 노력을 지원할 수 있다면 긴장을 완화하고 신뢰를 쌓아서 오래도록 해결되지 않고 있는 안보 문제까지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가 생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은 큰 위기입니다. 그러나 위기가 곧 기회라는 말도 있습니다. 팬데믹이 국제사회와 북한 사이의 오랜 갈등을 바로잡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예컨대 북한의 의료 시스템을 복원하고 식량난을 해소하는 일은 국제사회의 보건 수준을 높이는 일이기도 합니다. 이를 위해 북한에 부과되어 있는 제재를 일부만이라도 풀 필요가 있습니다. 세계은행과 같은 국제금융기관들이 유엔과 협력해서 평화와 안보를 증진하는 새로운 토대를 마련하기에도 좋은 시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시 뉴시스 북한 에디터 강영진으로 돌아왔습니다. 브래들리 뱁슨은 연세가 일흔이 넘은 분입니다. 세계은행에서 이십육 년 동안 일하고 이천 년에 퇴직했습니다. 베트남이 사회주의에서 자본주의로 성공적으로 전환하는 과정을 현장에서 지켜보고 지원했던 경험을 살려서 이십 년 넘게 줄곧 북한이 변화하기를 기대하고 장려하는 활동을 펴왔습니다. 뱁슨이 바라는 대로 북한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위기를 극복하고 별탈 없이 변화할 수 있을까요? 김 위원장의 자력갱생 경제정책은 북한이 일단 변화에 시동을 걸었음을 시사합니다. 창넘어 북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